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갈라디아서 2장입니다. 금요 기도회 직전인데 조금 마음이 급하지만 한 장 더 하고 싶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금방 1장을 끝냈고요. 2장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2장 1절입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나니. 1장에서 바울 사도는 다른 복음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배운 게 아니다. 예루살렘에 가서도 다른 사도를 만나지 않았다. 그러면서 내가 주님의 계시로 이 복음을 깨달았는데 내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천사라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1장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이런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1차 전도를 마치고 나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더니만은 사도행전 14장에서요. 논란이 일어났어요. 15장에서 이방인에게 할례를 줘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막 이런 것 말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우리가 물어보자 하고 그 이제 이 바울 사도와 바나바와 이런 분들을 디도와 함께 예루살렘에 보낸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그래서 제시를 했죠. 예루살렘 공회에서 그 유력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렇게 그 이제 유력한 사람들에게 사사로이 했다 말은 참 정갑게 마음을 다해서 그들을 설득하려고 하고 이렇게 한 것들이 이 다름질한 것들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바울이 복음을 증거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디도를 함께 데리고 갔다 안 했습니까? 디도가 헬라인이라는 겁니다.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말했습니다. 왜 그랬냐? 왜 디도를 할례 안 했냐? 근데 바울이 늘 할례 안 했는 거 아닙니다. 이제 그 뭡니까? 디모데가 우리가 갈라디아 서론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디모데를 만나가지고 디모데를 2차 전도 여행에 같이 데리고 가기 전에 이제 할례도 행하고 여러 가지 그 규례를 지켰습니다. 그것이 필요하고 복음에 도움이 된다면 바울이 할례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잖아요. 고린도전서 9장에서 나는 유대인에게 유대인처럼 헬라인에게 헬라인처럼 복음이 있는 자인 있는 자처럼 없는 자인 없는 자처럼 그 참 그 눈높이를 맞추면서 오직 복음, 오직 예수 중심으로 예수님만 설명해낼 수 있다면 그런 이제 큰 죄가 아니면은 행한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 디도라도 내가 복음을 할례를 억지로 행하지 아니했다. 그 왜 그랬냐? 왜 디도에게는 할례를 안 하고 디모데에는 할례를 행했냐?
이게 이제 그 당시에 그 유익을 보고 그랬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할 수 있는 뭐랍니까, 여유라고 할 수 있지요. 왜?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래서 이 2장은요, 거짓 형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도로 종으로 삼고 죄의 종으로 삼게 하려고 자유를 엿보고 그렇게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 7절에서도 다른 복음은 없나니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이 가만히 엿보고 들어와서 다시 우리를 그 죄의 종으로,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래서 디도도 디도를 할례를 행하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래서 이제 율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에게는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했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복음의 진리가 있는 거 항상 있게 하려고, 이게 항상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랬다 저랬다 하면 안 됩니다. 저도 복음의 조명이 좀 약할 때는요, 목회하면서 아 이래가 되겠나, 이거 그래도 가르치는 거 이래 같이 되겠나, 복음만 말이가 되겠나, 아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그게 늘 내 배한테 빼고요. 그리고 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여기 보니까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요. 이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심을 내가 결단을 했어요. 하나님, 나 목숨 걸고 복음만 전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나면서 내 생각에 무슨 생각이 드는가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가 어렵게 된 게 다 안 돼. 그러면 설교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하나님 뭐 말해야 됩니까? 이제 한평생 복음 전하면서. 그런데요, 그걸 결단하고 나니까 복음으로 보는데 너무너무 쉽고 풍성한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복음이 놀라운 비밀입니다. 감추어져 있는데 드러나기 시작하면요, 어마어마한 보화가 한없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2장 6절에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유력하다는 그 사람들을 복음을 위해서 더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데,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해 준 것이 없고, 내게 그렇다고 해서 저들이 나를 의무로 더해준 것 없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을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과 같은 것을 저들이 보았다는 겁니다. 예? 유력한 자들이 그 이제 조금 이게 지휘권이 있는 사람들이 내가 하는 이 복음 증거의 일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8절에 보니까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베드로에게는 할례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했고, 그들은 할례를 다 받아버렸으니까 뭐 다시 받을 필요가 없는데, 예, 바울 사도에게는 이게 문제가 됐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안 받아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큰 문제였거든요. 근데 할례를 받아야 구원 얻는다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절대 할례를 안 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 그래서 참 이런 것들을 그 상황을 봐서 하면서 어떤 때는 이걸 할례를 주었을 경우는 거짓 교사들이 끝까지 그걸 주장하기 때문에 이제 할례를 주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9절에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이들 요한과 게바가 베드로도 이와 같은 걸 알았다는 거예요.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했다는 겁니다. 예? 베드로와 요한과 이 사이에 여기 이제 친교의 악수를 언제 했느냐, 이게 이제 그 기점이 중요한데, 아마 2차 전도 여행 중, 지금 갈라디아서는 2차 전도 고린도에 가서 이 편지를 쓰지 않습니까? 이 친교의 악수를 2차 전도 여행 중에 만약에 했다 그러면, 예? 이제 했다고 볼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그 사도행전 15장에서 여러분 그 뭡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물어보고 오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악수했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2차 전도 여행 중에 했다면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섰잖아요. 2차 전도 여행 가기 전에. 근데 그게 마가와 말이에요. 마가 문제 때문에 그래서 그 시기가 오래 가지 않고 서로 악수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본문도 되기는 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이 복음을 알고 우리가 그렇게 하기로 했다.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기로 하려 함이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해왔노라. 이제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이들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이니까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나중에 그 3차 전도 여행 때도 예루살렘에 올라간 목적이 그렇게 붙잡히는데 안 가고 바로 로마로 서바나로 갈 수 있었지만 그가 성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 전달하러 왔다가 붙들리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이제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을 많이 했다는 뜻입니다. 11절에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그리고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여기 1차 전도여행 때든지 2차 전도여행 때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그 안디옥에 왔을 때 게바가 이제 돌아왔을 때 그 바울이 1, 2차 전도여행 중간이면 그 중간이었을 거고, 그렇게 왔을 때 내가 그를 책망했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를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이방인하고 같이 있다가 유대인들이 오니까 그 할례자들을 두려워해가지고 떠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이건 잘못된 거라는 거죠. 당당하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 바나바도 그 베드로가 그래 하니까 그럼 이제 예수 믿었던 유대인들이 아주 슬슬 피해가면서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그렇게 볼모를 준 베드로에게 책망을 했다는 겁니다. 14절에 이제 그러므로 14절에 보니까 이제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모든 사람 앞에서 게바에게 말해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이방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응? 이방인 따르고 이방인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고 살게 하려 하느냐. 그렇게 헷갈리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책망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지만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지금 이제 주제가 나오는 겁니다. 에? 다른 복음 아닌 이거 이제 이런 예를 들면서 거짓 형제를 두려워하고 그들에게 분명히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 나는 거짓 형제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한다. 거짓 형제 따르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하면서 베드로가 이 거짓 형제를 분별 못한 것을 책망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그렇죠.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의롭게 되려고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날 수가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8절에 18절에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흐렸던 것이 뭡니까? 이제 율법으로 구원받지 못한다. 이래놓고 다시 율법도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거고 잘못된 일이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9절에 19절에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여러분 죄에 대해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 살았다 그랬잖아요. 6장에. 그래서 율법에 죽었나니 6장에 그랬습니다. 세례받을 때 우리는 율법에 대해 죽었고 부활할 때 하나님에 대하여 살았다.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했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요거를 하나님 아들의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하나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은요, 예수 그분 자체로 사는 것입니다. 100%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육체가 오직 16절 다시 한번 가서 보면요. 그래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래서 주제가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그래 오직 예수로 우리 이 오직 예수가 복음이라는 거죠. 다른 거짓 형제를 따르지 않고. 그래서 이걸 저하고 같이 할 때 꼭 여러분 성경을 펴시고 본문을 보면서 설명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장 20절입니다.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믿음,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아들의 믿음, 아들 그 당신의 믿음, 동일한 믿음으로 산다. 그럼 예수님은 완벽한 믿음 아닙니까? 예? 그죠? 그리고 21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다른 복음은 없다는 겁니다. 헛되이 죽으셨다. 오직 예수로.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의롭다함이 율법으로 말미암는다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3장에서 뵙겠습니다.